여러분, 이 지갑이 도대체 몇 년 됐을까요? 이건 저희 작은 이모가 태국 갔다 오시면서 사다 줬는데 제가 몇십 년을 갖고 있었어요. 그래갖고 요즘에 여기다가 영수증 보관하거나 이제 뭐 1,000원짜리 잔돈 이렇게 하고요. 이건 까르띠에 장지갑, 이것도 30년 정도 된 거예요. 예전에 엄마를 선물로 드렸는데 제 거는 이미 낡아서 저기 있고요. 엄마를 드렸는데 엄마가 안 쓰신다고 저를 돌려주셨어요. 그래서 이 까르띠에가 이게 좋아요. 여기도 낡았죠, 많이. 근데도 저는 이 지갑을 지금 몇십 년째 이렇게 염색해서 쓰면 되니까 까르띠에 백도 아직도 그대로 있고 시계도 까르띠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지갑이 두 개예요. 그래서 가방이 무거워요. 여러분들도 너무 유행 타지 마시고요. 좋은 거는 오래오래 사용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. 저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닌답니다. 다른 백 지갑 있어도 뭐 옛날에 밤색 베르사체도 들고 에르메스 것도 있고 뭐 이런데 그냥 까르띠에가 제일 오래 쓴 것 같아요. 셀엄마랑도 까르띠에 지갑 똑같아갖고서 맨날 제가 이렇게 손잡이 달린 까르띠에도 있잖아요. 까르띠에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돈이 들어오는 지갑이라고 말을 했는데 돈이 많이 나가기도 했어요. 여러분들한테 맞는 지갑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